요즘 무신사 블프 기다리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시작 날짜에 맞춰서 영상을 들고 왔어요.
저희가 또 애정하는 브랜드에 연락을 드려가지고 추천템이랑 할인 정보까지 들고 왔고요.
무려 28개로 역대급 하울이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바로 쇼핑하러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힙한 룩부터 지금 입은 귀여운 스타일까지 다양하게 가져왔으니까 그럼 오늘 영상도 시작해볼게요.
짠! 처음으로 보여드릴 제품들은 미세키서울 제품들인데요. 제가 무신사 대림창고 가가지고 구경해봤는데 진짜 거를 탓은 없이 다 예뻤어가지고 첫 번째로 가져왔습니다. 먼저 이 상의부터 보여드릴게요. 처음 봤을 때도 마음에 들었는데 입어보니까 더 마음에 들었던 그런 제품이거든요. 골반까지 떨어진 핏을 제가 선호하는데요. 라인도 싹 들어가 있어가지고 몸매 라인이 진짜 예뻐 보이고요. 절개 라인이랑 핀턱도 잡혀 있어가지고 언밸런스한 디테일까지 정말 완벽한 옷입니다. 그리고 미세키서울 로고 포인트까지 정말 예쁘죠? 넥 부분도 좀 이렇게 하이넥으로 올라오고요. 이게 또 후드랑 연결돼 있어서 되게 캐주얼하면서 귀여운 느낌이 나요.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이 제가 겨드랑이 보이는 sleeveless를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싹 가려주지 않나요? 기능성 티셔츠 같은 그런 재질이어서 여름에 진짜 시원하게 착용이 가능하고요. 이거 컬러는 제가 입고 있는 그레이랑 차콜 그리고 블랙까지 있으니까 원하시는 컬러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오늘 미세키 서울에서 보여드린 제품들 중에 저희의 one pick, 튤립같이 빵실하게 떨어지는 유니크한 치마예요. 이 치마가 디테일이 미쳤는데요. 오른쪽에서 보면 천 겹겹이 쌓인 캉캉 스커트 디자인이고요. 왼쪽에서 보면 턱이 잡혀있어요. 그래서 어디서 봐도 예쁜 치마입니다. 앞쪽에 미세키서울 메탈 로고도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요. 컬러는 지금 입고 있는 차콜이랑 블랙이 있거든요. 블랙은 좀 더 활용도가 좋을 것 같고 차콜은 좀 디테일이 잘 보여서 저희가 고민을 엄청 오래 했어요.
맞아.
그래서 사실 블랙으로 했다가 차콜로 바꿨어요. <laughs> 재질은 좀 이런 시원한 재질이에요.
되게 가벼워.
그래서 여름에 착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위에 큰 반팔티랑 입어도 예뻐.
짠! 이거는 핏이 너무 예쁜 셔츠인데요. 요런 아이템은 진짜 하나쯤 옷장에 있어야 되잖아요? 기장도 부담스럽지 않고 이렇게 동글려져 있으면서 라인도 싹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몸매를 예뻐 보이게 해주더라고요. 단추가 딱 여기에서 끊겨가지고 목도 시원해 보이고 밑단 쪽에는 이렇게 미세키서울 메탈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옆쪽에 보면은 찝힌 듯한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약간 빵실하게 귀여워요. 되게 짠짠하게 늘어나는 이런 느낌이거든요. 막 움직일 때 불편하지가 않아요. 집에 있는 이런 레이어드템이랑 같이 입어줘도 예쁘더라고요. 저는 약간 흉통이 있는 편이라 이 사이즈로 했는데 좀 체구가 작으신 분들이라면 1 사이즈 하면 잘 맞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입어준 하의는 블프 기간 동안 단 하루만 50% 할인을 한다고 하니까 이번 영상 보고 마음에 드신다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먼저 이거는 치마랑 바지 세트로 구성된 제품인데요. 치마 따로 바지 따로 이렇게 입어도 예뻐가지고 활용도가 참 좋고요. 저는 이 사이즈로 했는데 바지 사이즈는 딱 맞는데 치마는 조금 헐거운 편이긴 하더라고요. 이 치마는 셔링이 이렇게 잔뜩 잡혀있는 디자인인데요. 사선으로 단추가 쫑쫑 박혀있어가지고 또 귀엽기도 하더라고요.
디테일이 진짜 예뻐.
내 말이. 그리고 이 메탈 포인트까지 들어가 있어서 더 힙한 것 같아요. 되게 신축성이 좋아가지고 뭔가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도 엄청 편하고.
약간 레깅스 같은 느낌인 것 같아.
맞아. 그리고 바지 밑단 쪽에도 셔링이 되게 큼지막하게 잡혀 있어가지고 이게 또 힙한 포인트예요. 한여름까지도 착용 가능할 것 같고 되게 슬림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거 50% 할인은 딱 요 날짜에 하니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알람 맞춰주세요.
다음은 제가 실물 보고 반해서 가져온 원피스인데요. 이 허리 쪽에서 주름이 잡혀 있어가지고 허리부터 예쁘게 싹 퍼져요. 그리고 밑단도 언밸런스하게 떨어진 천이 있어서 진짜 독특하고 예쁜 원피스입니다. 이 단추도 메탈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도 금속 메탈 로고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여름에 입기 좋은 얇고 시원한 원단이라 살짝 비침이 있거든요. 그래서 바지 레이어드해서 입어줬을 때 진짜 매력있더라고요. 청순하면서도 힙한 그런 느낌으로 입고 싶을 때 진짜 추천드립니다. 미세키서울 제품들은 전 상품 25%나 할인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구경해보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셨던 분들은 6월 25일 전에 꼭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짠! 다음은 더 콜디스트 모먼트 제품들인데요. 신상 제품들을 너무 기깔나게 잘 뽑아가지고 이번 블프 때 보여드리려고 가져와봤어요. 먼저 이 땡땡이 가방! 소재감도 뽀글뽀글하니 약간 수건 같은 느낌이라 귀엽고 앞쪽에 더콜모 시그니처 로고가 꽉 박혀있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옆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빵실한 쉐입이고요. 아래쪽에 큼지막한 포켓이 하나 들어가 있고 양쪽 사이드에도 이렇게 귀엽게 포켓이 들어가 있어요. 앞쪽에 스냅 단추는 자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쉽게 여닫을 수 있고요. 메인 공간은 복조리백처럼 닫아줄 수 있어요. 또 안쪽에 열어보면은 이너 포켓도 하나 있다는 거. 이거는 14인치 맥북인데 이렇게 쏙 들어가가지고 대학생분들이 들고 다니기에 되게 괜찮은 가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깨끈도 이렇게 두껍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무거운 거 넣어도 막 아프지 않을 것 같아. 이건 네이비 컬러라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고요.
이런 땡땡이 백팩 갖고 싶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나도. 그리고 이 버뮤다 팬츠는 출시하자마자 계속 탐내던 바지거든요. 이렇게 주머니 부분에 체크 패턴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그리고 이거는 뒷모습이 진짜 킥이에요. 귀여운 느낌에 걸맞게 바지 핏도 좀 동그란 쉐입으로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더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조그맣게 또 더콜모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버튼에도 이렇게 더콜모 로고가 새겨져 있어요.
너무 깜찍하다.
진짜 이런 디테일 때문에 더콜모를 좋아합니다. 편한 티셔츠랑 같이 매치했을 때도 포인트가 돼가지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거는 좀 바지 기장감을 길게 입고 싶어가지고 M 사이즈를 했는데 허리는 살짝 크다는 거? 허리 쪽에는 또 이렇게 귀엽게 메탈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올 여름 버뮤다 팬츠 찾으셨던 분들 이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완전 가볍게 입어주기 좋은 나일론 팬츠인데요. 사이즈는 S로 해줬어요. 허리도 이렇게 고무줄로 돼 있어서 편하고 컬러감도 약간 회기 도는 베이지라서 시원해 보이고 또 바지 중간중간 이렇게 자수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거든요. 밑단 쪽에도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뒤쪽에도 크게 들어가 있다는 거. 그래서 어디서 봐도 예쁜 팬츠예요. 바지 앞쪽에 절개 라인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심심하지 않고요. 밑단에 스트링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조여 입어줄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 메쉬 소재가 안감으로 덧대어져 있는데요. 완전 한여름에는 조금 더울 수도 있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짠! 다음은 셋업이엑스인데요. 진짜 예쁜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저희가 꾸준히 보여드리고 있는 브랜드거든요. 특히 이 치마, 저희 영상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만큼 저희가 진짜 많이 입고 나왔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이 치마 다른 컬러를 가져와봤어요. 제가 입어본 슈츠 중에 핏이 가장 예쁜 치마거든요. 기장도 딱 예쁘게 짧아서 다리가 길어 보이고요. 안쪽에 속바지가 진짜 잘 돼 있어요. 이렇게 짧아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다는 거. 새틴이랑 프릴, 레이스까지 다양한 원단들이 섞여 있어가지고 꾸꾸룩으로 입어줄 때 진짜 찰떡인 스커트예요. 이 검정은 코디하기가 너무 쉬워가지고 진짜 잘 입었는데 화이트는 좀 더 발랄하고 깜찍한 느낌으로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는 이 셋업이엑스이 메탈 로고까지. 이게 딱 골반에서 걸쳐진 기장인데 살짝 빵실하게 들어가면서 되게 골반 라인도 예쁘게 보이게 해주는 것 같고 핏이 진짜 예쁜 치마라 꼭 한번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입고 있는 이 티셔츠 앞쪽에 실버 컬러로 프린팅이 들어가 있어서 진짜 시원해 보이더라고요. 좀 번쩍번쩍해서 완전 힙하죠? 별도 똥똥똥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 좀 별 목걸이 같은 그런 프린팅도 있어요. 골반까지 떨어지면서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는 제가 좋아하는 핏이고요. 넥라인이 넓게 나와가지고 one shoulder로 입어줄 수 있거든요. 그냥 입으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것도 예쁘죠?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one shoulder로 입어주는 게 조금 더 취향인 것 같아요. 엄청 쫀쫀하고요. 신축성 있는 재질이에요. 꾸안꾸부터 꾸꾸까지 활용하기 좋은 티셔츠 찾으시면은 이거 한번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레이어드 스커트 가져와봤어요. 이것도 제가 실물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사진 찍어 온 거거든요. 완전 깨끗한 화이트 컬러여가지고 진짜 시원해 보이고요. 나일론 100%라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소재에 안쪽이 살짝 비치는 이런 재질이에요. 안에 바지를 어떤 걸 레이어드 해주는지에 따라 느낌이 달라지더라고요. 이렇게 층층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빵실한 느낌이고요. 아래쪽은 또 굉장히 좀 뽀짝한 느낌의 프릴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귀여워요. 앞쪽에 주머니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비치다 보니까 주머니 모양이 이렇게 보여요.
귀여워.
이게 진짜 귀엽죠? 허리도 밴딩으로 들어가 있고 이런 치마는 좀 편하면서 멋스러운 룩 연출하기에 진짜 좋아가지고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셋업이엑스이 하면은 이 호피무늬 바지가 진짜 유명하잖아요? 베이지 컬러로 가져와봤어요. 이 바지가 진짜 귀여운 게 레이스가 쫙 달려있거든요? 약간 멋지지만 또 레이스로 귀여움을 놓치지 않은 그런 바지고요. 또 엉덩이 쪽에는 리본으로 자수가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너무 귀엽죠? 종아리 쪽에는 턱이 이렇게 잡혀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도 멋스럽고 S 사이즈를 했는데 기장은 되게 긴 편이에요.
근데 얘가 짧았으면 또 멋있는 그 느낌이 안 났을 것 같아.
그렇긴 하지.
재질이 되게 특이해.
맞아. 뭔가 만져봤을 때 되게 매끈매끈한 느낌이거든요? 여름에 입어도 꽤 시원할 것 같고 신축성이 되게 좋아가지고 입었을 때도 되게 편해요. 그리고 미디는 생각보다 길어가지고 low rise로 입고 싶으신 분들은 이 사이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그리고 이런 좀 잡동사니들을 잔뜩 가져와 봤는데요. 저희가 고른 제품들 말고 이 가방이랑 이 티셔츠는 따로 보내주신 거거든요. 근데 제품 select하면서 딱 이 두 개를 고민했었어요. 근데 어떻게 아시고 이렇게 보내주신 거예요. 완전 텔레파시야. 아무튼 이 가방을 보여드리면요. 화이트 컬러에 실버 컬러의 별들이 잔뜩 박혀있는 미니백이에요. 손으로 딸랑딸랑 들고 다닐 만한 조그만한 크기고요. 수납력은 평소에 들고 다니는 이 파우치랑 핸드폰 그리고 지갑? 이 정도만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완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해요.
나도 괜찮겠는데?
이게 또 진짜 깜찍한 게 지퍼도 별이고요. 키링 고리 그리고 키링까지 다 별이에요.
키링도 고리에 이렇게 달아주는 거죠. 너무 깜찍하죠? 이 키링도 너무 귀엽고 가꾸할 때 쓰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배지도 보내주셨는데요. 활용도가 굉장히 좋거든요. 이런 게 가방에 달아도 귀엽고요. 아니면 바지 같은 데다가 달아줘도 진짜 깜찍하거든요.
나 이거 귀엽다.
난 이것도 좋은데? 확실히 이런 배지를 달면은 자국은 남긴 하지만 귀여워요.
아, 귀여워.
이런 식으로 마음대로 꾸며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셋업이엑스이 제품들은 신상품은 20% 할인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하루 특가 이벤트로 인기 제품들 40%까지 할인 들어간다고 하니까 참고해주세요.
40%는 진짜 놓치면 안 된다. 짠! 다음은 또 저희가 사랑하는 페스토 제품이 빠질 수 없잖아요? 보자마자 깜짝 놀란 이 상의부터 보여드릴게요. 할머니 집에 있는 접시 있잖아요. 그런 프린팅 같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좀 노란기 섞인 컬러라 진짜 빈티지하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텍스처감이 있어서 진짜 귀여워요. 근데 뽀글뽀글한 느낌? 안쪽 천도 무슨 손수건 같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몸에 닿았을 때 너무 편하고요. 그냥 너무 예뻐요. 골반 쪽에서 밴딩이 들어가 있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이 후드도 진짜 귀여워요. 앞머리는 좀 파인 편이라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데 속옷은 신경 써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꽃무늬가 자잘자잘해가지고 되게 은은하게 포인트가 되거든요. 요런 거 딱 입고 여름에 피크닉이나 꽃놀이 가고 싶어. 다음은 지금 입고 있는 이 치마. 이 배 쪽에 단추가 똥똥똥똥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약간 빈티지 쇼파 같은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 단추도 같은 컬러의 천으로 싸져 있어서 이런 디테일도 마음에 들어요. 핏도 좀 쭉 떨어진 핏이고 미디 기장이어가지고 geek chic look이나 조금 너드미 있게 코디하기 진짜 좋아요. 그리고 앞쪽에서는 진짜 깔끔한데 뒤는 밴딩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착용감도 정말 편해요. 그리고 주머니까지 있다는 거. 여름에는 주머니 있는 치마가 진짜 귀해. 바스락거리는 얇고 시원한 소재거든요. 그래서 여름 플리츠 좀 독특한 거 찾으셨던 분들은 요거 한번 구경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치마는 이 스커트예요. 머신감이 느껴지는 스트라이프 원단이라 빈티지한 맛이 있어요. 이 앞에 라인이 포인트거든요. 사선으로 슉 내려와가지고 여기 특이해요. 이렇게 쪼글쪼글쪼글 중간에 주름도 잡혀 있어가지고 빵실한 핏이고 바지에 레이어드 했을 때도 진짜 예쁘거든요. 그냥 티셔츠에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만 레이어드로 더해줘도 되게 깜찍한 코디가 나와가지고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물론 주머니가 굉장히 잘 돼 있다는 거.
페스토 옷은 되게 편안하게 잘 만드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짠! 다음은 웰빙 익스프레스 제품들인데요. 저희가 또 좋아하는 브랜드인 만큼 저번에 더현대에서 했던 팝업도 다녀왔었거든요. 그때 좀 유심히 봤던 제품들 이번에 블프 맞이해가지고 들고 와봤어요. 이 셔츠는 제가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중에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인데요. 메쉬로 이렇게 팔 부분이 되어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신축성도 좋아가지고 입었을 때 너무 편해요. 약간 안 입은 느낌? 또 웰빙 익스프레스다운 포인트가 또 들어가 있는데요. 가슴 쪽에 지퍼가 달려있어가지고 안쪽은 또 이렇게 메쉬로 되어 있어요. 너무 신기하고 예쁜 포인트. 팔뚝이 되게 말라 보이는데요.
어깨도 되게 예뻐 보이고
뭔가 어깨 라인도 되게 직각처럼 보이고 핏이 진짜 최고예요. 이런 타입의 셔츠는 또 흔하지도 않아가지고 이번에 블프 때 쿠폰 받으시면은 요거 한번 고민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등 쪽도 메쉬 소재로 쫙 들어가 있어가지고 뭔가 앞에서 보면은 그냥 셔츠인데 이런 느낌인데 뒤에서 보면 훨씬 힙하다는 거?
반전 매력으로다가
또 사이즈는 S 사이즈로 했어요. 그리고 다음은 이렇게 치마인데 바지로도 입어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스냅 단추를 뚜둑뚜둑 떼주면요.
그냥 완전 반바지네.
진짜 그냥 깔끔한 반바지로 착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옷 하나를 샀는데 두 개를 산 기분을 느낄 수 있답니다. 또 이렇게 치마로 입어줄 때도 안쪽에 그냥 바지가 있으니까 기장이 좀 짧아도 부담스럽지 않게 입어줄 수 있는 게 진짜 큰 장점이에요. 이 치마가 디테일도 너무 예쁜데요. 지퍼도 귀엽게 달려있고요. 웰빙 로고까지 살짝 워싱감이 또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빈티지한 맛도 들고요. 뒤에서 봐도 진짜 힙하죠. 이게 뒷모습. 어쨌든 이거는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은 치마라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추천합니다. 다른 컬러도 다 예뻐요. 그리고 사이즈는 S 사이즈로 했어요.
짠! 다음은 써넥트 제품들인데요. 저번에 가방 추천해서 제가 위시로 이 가방 보여드렸었잖아요. 두 가지 컬러 모두 가져왔는데요. 진짜 아무리 고민해도 못 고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일단 둘 다 가져왔습니다. 장바구니 같은 그런 쉐입이거든요. 딱 봐도 편해 보이는 그런 가방이에요. 안감은 따로 없이 한 겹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가방 무게가 진짜 가벼워요. 옆에는 써넥트 택도 들어가 있고요. 커다랗게 써넥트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근데 얘네 둘이 원단 자체가 아예 다르게 들어가 있는데요. 이 블랙은 작은 체크 원단이랑 큰 체크 원단이 번갈아서 들어가 있어요. 조금 더 무난하게 데일리한 코디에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다음은 레드 보여드릴게요. 아오이유유 스트로다가 완전 빈티지하고 좀 내추럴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런 체크 원단, 땡땡이, 그리고 별. 진짜 다양한 천이 들어가 있어. 무채색으로 입어주고 이걸로 딱 포인트 주는 게 진짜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 가방 두 개 다 15% 할인율 들어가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는 컬러가 있으시면은 무신사로 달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보자마자 너무 귀여운 티셔츠가 있는 거예요. 너무 깜찍하죠? 일단 입어볼게요. 딱 골반까지 떨어지는 핏이라 바지랑 입어도 괜찮고 안 그러면 치마랑 입어도 찰떡이고요. 그리고 또 깜찍한 포인트가 옷을 뒤집어 입은 것 마냥 이렇게 스티치가 밖으로 나와 있어요. 그리고 뭔가 이 빈티지한 프린팅에 핑크 컬러로 쫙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 깜찍해요. 그리고 목이랑 팔 부분에 차콜 컬러로 배색이 들어가 있는데요. 팔도 살짝 잡혀가지고 빵실하게 떨어지거든요. 이게 너무 깜찍하긴 한데 팔이 막 얇아 보이는 핏은 아니라는 거. 되게 얇고 후들후들한 재질이어가지고 여름에도 완전 시원하게 착용 가능하거든요. 얘도 15% 할인 들어가는 점 참고해주세요.
짠! 다음은 바카 제품들인데요. 여기는 저희가 처음 소개해드리는 브랜드거든요. 블프 기간 동안 40% 할인한다고 하니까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이 스커트! 오늘 좀 레이어드템들 많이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거는 살짝 노란기가 도는 화이트라서 좀 빈티지한 옷들에 잘 어울릴 만한 제품이에요. 실제로 보면은 살짝 광택감이 도는 소재라 더 오묘한 것 같아요. 허리도 이렇게 쨍기지 않는 밴딩이라 너무 편하고 셔츠로 덮어줬을 때 프릴이 이렇게 뽀글뽀글 잘 보여가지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딱 이런 골반까지 오는 옷이랑 입었을 때가 제일 찰떡이야.
어, 맞아. 그리고 이렇게 프릴이 또 옆으로 이쪽 나와 있는 것도 너무 깜찍한 포인트. 그리고 이거는 40% 할인하면은 3만 원대에 구매 가능해요. 너무 괜찮지 않나요?
근데 또 무신사 보니까 좋아요가 많이 안 눌려 있거든요.
그래서 또 나만 아는 예쁜 템으로다가 요번에 무조건 get하셔야 돼요. 또 여름에 가볍게 들어주기 좋은 가방인데요. 진짜 들었을 때 무게감이 하나도 안 느껴져요. 그리고 이게 리사이클링 나일론 소재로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꽃무늬가 잔뜩 들어가 있어서 너무 러블리하고요. 크랙감이 빈티지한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근데 엄청 바스락거리긴 한다.
응. 바스락바스락 이런 느낌? 이 어깨끈을 리본으로 묶어가지고 숄더백으로도 매줄 수가 있고 끈을 좀 길게 묶어가지고 크로스로도 매줄 수 있어요. 한 요렇게 더 많이 멜 것 같다. 그리고 이렇게 리벳 포인트도 좀 힙한 느낌이에요. 내부에 따로 포켓은 없고요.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 디자인이에요. 되게 특이하고 가벼운 가방이라서 카키 컬러 좋아하시면 하나쯤 소장하셔도 될 것 같아요. 40% 할인하면 5만 원대에 또 구매가 가능해요.
바카 제품들은 이번에 할인율 진짜 괜찮으니까 꼭 한번 구경해보세요.
다음은 저희가 꾸준히 보여드리고 있는 헬레네 파리스. 헬레네 파리스 제품들이 가격이 정말 괜찮은데 퀄리티도 좋잖아요. 그래서 여름 하의류로 두 가지 가져왔어요. 바지부터 보여드릴게요. 뭔가 여름에는 이런 컬러의 데님이 하나쯤 있어야 하잖아요. 이런 바지에 흰 티 하나만 걸쳐줘도 코디 끝인데 실 컬러도 주황인가 노랑인가 이런 컬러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또 빈티지한 맛이 있는 바지입니다. 이 바지의 킥은 뒤 너무 귀엽죠?
진짜 예뻐.
자수로 들어가 있어서 퀄리티도 너무 좋고요. 멀리서 봐도 완전 딱 튀는 디자인이에요. 바지는 S 사이즈로 가져와 봤어요. 통도 적당히 널널하면서 되게 멋스럽게 떨어지더라고요. 기장은 살짝 길긴 한데 이 정도는 돼야지 신발 신었을 때 멋지긴 해. 그리고 다음은 스커트! 아래쪽이 언밸런스하게 떨어진 치마인데요. 안쪽에 시원한 재질의 검정색 천이 있고요. 그리고 체크 원단이 살짝 덧대져 있는 이런 형태예요. 엄청 부드러운 원단이에요. 그리고 또 이 힙한 무드에 맞춰서 앞은 깔끔한데 뒤는 밴딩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 참 편하게 착용이 가능하고요. 얘도 단독으로 착용해도 예쁘지만 그냥 바지에 레이어드 해줘도 예뻐요. 딱 종아리 정도까지 떨어진 핏이고요. 이렇게 걸어 다닐 때 아래쪽이 나풀나풀한 느낌이라 너무 예뻐. 이런 무채색 아이템 좋아하시면 한번 구경해보세요.
짠! 다음은 또 티셔츠 맛집 가먼츠팹 제품들인데요. 저희가 작년에 이 귀여운 옐로우 컬러의 티셔츠를 너무 잘 입고 다녔거든요. 근데 이번에 살짝 이렇게 도톰한 원단으로 리뉴얼돼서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앞쪽에 들어간 패치가 너무나 포인트가 되는데요. 이게 또 다른 원단으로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더 더 귀엽지 않나요? 왠지 이 티셔츠를 입으면 부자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들어간 이 포인트는 단추로 스마일 모양이 만들어져 있거든요. 너무 깜찍하지 않냐고요. 이렇게 딱 레귤러한 핏이고요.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아가지고 딱 데일리로 잘 입을 만한 제품이에요. 또 컬러도 오트밀 컬러라 어떤 하의에 입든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사이즈는 작은 사이즈로 했어요. 그리고 다음은 디테일이 또 너무 멋진 티셔츠인데요. 큐빅이 여기저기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신경을 썼다는 거. 또 햇빛에서 보면 반짝반짝거려. 미친 거 아니냐고 너무 귀엽잖아. 프린팅도 이렇게 핑크색 컬러로 들어가 있는데 살짝 해진 듯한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빈티지한 느낌이 사는 것 같아요. 얘는 좀 오버핏으로 나와가지고 M 사이즈로 했는데도 되게 널널하고요. 통 큰 바지랑 툭 입어줬을 때 참 귀여울 것 같아요. 가먼츠팹은 컬러 조합이랑 귀여운 디테일, 사람들이 미치는 포인트를 너무 잘 아는 것 같아요. 이 제품들은 무신사에서 10% 할인 예정인데요. 신상이라 할인이 좀 적지만 이전 시즌 제품들은 진짜 크게 할인하니까 귀여운 무드 좋아하시면은 가먼츠팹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짠! 짠! 이렇게 모든 제품들을 보여드려 봤는데요.
이번에 저희가 좋아하는 브랜드들로만 잔뜩 꾸려와가지고 진짜
여러분도 아마 마음에 드셨을 거예요. 말씀드린 할인 소식들 놓치지 마시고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내볼게요. 안녕! 그리고 저 방금 네일 하고 왔어요.
나를 버리고.
<laughs>